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제 문화재 체험을 하러 온 가족입니다. 아빠 김수경입니다.
엄마 고하나이고요.
딸 김미영입니다. 아들 김기원이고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곳은 김제 향교입니다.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국립대학교 향교가 성균관대학의 뿌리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여기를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 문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오른쪽.
예. 여기 가운데는 누가 지나갈 수 있을까요? 임금님이나 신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른쪽 들어갔다가 왼쪽으로 나오는 곳이 우리 사람들이 다니는 곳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만하루라는 누각은 어느 향교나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도 우리 여기가 김제가 그만큼 풍요로웠다는 것을 반증을 해서 이렇게 큰 누각을 짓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가 지금 이 공간에서 50명이 학생들의 숫자라고 해요. 여기서 공부할 수 있는 학생들이. 조심해서 들어오세요. 이렇게 이 공간에서 이제 50명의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올라가시게요. 자, 이곳은 김제 동헌 내아예요. 지금은 우리가 시장님이 따로 있고 경찰서장이 따로 있고 법원이 따로 있어요. 근데 옛날 조선시대 때는 사또, 우리 그 TV에서 봤죠? 사또. 그 사또가 모든 것을 다 집권을 했어요. 여기 보면 금민헌이라고 써져 있죠. 이곳이 사또가 여기서 직무를 받던 공간이에요.
이리 오너라. 자, 이리 오너라. 자, 여기는 이제 사또의 그 가족들이 사는 내아라는 곳이에요. 부엌이에요. 부엌은 지금 다 별다른 건 없고.
김제에 살지만은 여기를 한 번도 와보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런 체험을 통해서 많이 알아가고 그리고 아이들도 더불어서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 가족끼리 이렇게 나와서 저녁에 와서 이렇게 설명도 듣고 해서 굉장히 좋았고요. 뜻깊은 하루였고요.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저희 아이들이 좀 알고 살아가면서 조금 빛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